네, 안녕하세요. 사는재미연구소 슝슝입니다. 네, 이 영상은 따로따로 올라가겠지만 지금 이제 영 번 바보 카드부터 사실 한꺼번에 쭉 훑고 있는데요. 네, 지치지 않고 이 템포 유지해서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십오 번 카드인 The Devil, 악마 카드 할 차례입니다. 어? 근데 이 카드 보시면 뭔가 어, 이 구도, 이 사람 어디선가 익숙한데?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 너무 많이 달라졌네요. 이 육 번인 연인 카드와 구도가 같기 때문입니다. 남녀가 있고 뭔가 이제 생명나무와, 생명나무와 지혜나무가 꼬리로 바뀌어 있고, 그리고 그 가운데 축복하는 천사 대신 이 악마가, 쇠사슬로 묶은 악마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카드를 이어서 설명을 많이 합니다. 아무리 천생연분 좋은 인연, 좋은 기회라도 집착하게 되면 꼭 이렇게 해야 돼. 왜 어쩌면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끊임없이 나를 중심으로 집착하게 되면 그곳은 지옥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자체가 집착, 매달림, 고집부림, 진짜 이기주의적이고 나만을 생각함, 이런 부정적인 뜻이 가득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집착해야 될 때 있잖아요. 매달려야 되고 포기하지 않아야 되고, 그럴 때, 그럴 때는 정말 이 카드로 매달리십시오. 끈질기게 끝까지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이 카드는 이제 짐승이잖아요. 악마는 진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죠. 진짜 다른 사람 생각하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당신이 진짜 원하는 것들을 해버리십시오. 지르십시오. 누구가 아니라 당신의 현재를 위해서, 즐거움을 위해서, 당신의 쾌락을 위해서 사십시오. 더 이상 다른 누군가가 아닌 이런 힘을 심어주는 카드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재밌죠? 그 다음에 십육 번입니다. 네, 이제 악마에게서도 벗어났더니 이제 타워, 탑에서 잘 쉬고 있습니다. 어디길래 이렇게 잘 쉬고 그리고 또 잘 대접받고 있는 장면이거든요. 이 직전의 장면은요. 누구의 성이냐? 아마도 이 여황제의 성이 아닐까 합니다. 네, 이 여황제는 풍요롭고 넉넉한 사람이라 나그네들을 외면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옥을 경험하고 온 이제 바보도 이 여황제의 성에 머무릅니다. 하지만 갑자기 번개가 친 겁니다. 쾅! 불이 났습니다. 사람들은 뛰어내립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번개는 정말 예측지 못한 일이잖아요. 갑작스럽게 터진 일이잖아요. 네, 받아들이고 피해야 됩니다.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번개 치는 탑 카드를 예측지 못한 일, 예측지 못한 상황을 뜻한다고 합니다. 뭐 좋은 소식일 수도 있지만 예기치 못한 선물, 이런 책도 있죠. 좋은 소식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기대 밖에 갑작스러운 변고, 천재지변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받아들이고 이 탑을 떠나야 하는 상황인 거죠. 네, 아무리 공든탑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번개치면 떠나야 합니다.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떠났더니 별, 그 다음에 달, 태양, 이 세 카드를 이제 함께 쭈르륵 볼 겁니다. 왜 같이 보냐? 왜냐하면 저는 이 카드를 어 이제 탑에서 힘든 상황을 겪고 갑작스러운 이제 번개로 떠난 날이, 떠난 시간이 밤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밤이 시작돼서 별도 뜨고 한밤중이 돼서 달이 뜨고 밤이 끝나서 해가 뜨는, 그래서 이렇게 밤이 시작하고 밤이 깊었다가 밤이 끝나는, 이걸 묶어서 합니다. 우리가 밤은 근데 힘든 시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들삼재, 이제 삼재의 중간, 날삼재, 이렇게 해서 힘든 것들을 묶어서 동양적인 것과 그리고 서양의 타로가 합쳐서 삼재 카드다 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네, 뭐 핵심적인 건 아니지만 티엠아이였고요. 어, 다시 별카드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래서 별카드는 희망을 뜻합니다. 네, 별들은 혼자 빛나는 게 아니라 이런 작은 것들이 반짝반짝반짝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별은 희망이고 소확행입니다. 근데 왜 이게 밤의 시작, 힘든 일의 시작이라고 하냐면 우리가 희망을 붙잡아야 되고 소확행 하나하나에 만족스러운 이유는 지금이 힘들 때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힘드니까. 대확행이 빵빵 터지면 소확행 무슨 필요 있습니까? 네, 아닙니다. 그래서 밤이 시작됐고 아직 갈 길이 머니까, 밤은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 이런 소확행이 필요합니다. 근데 저는 이 상징을 엄청 좋아합니다. 네, 이 주인공이 물을 붓고 있습니다. 하나엔, 하나는 우물에, 하나는 이제 들판에요. 네, 전통적인 상징 해석에서 우물은 나 자신을 뜻하고요. 들판은 세상을 뜻합니다.
나 자신에게도 에너지를 쏟고 시간을 쏟고 정성을 들이고 또 세상에서도 주어진 일을 하는 거죠. 하지만 늘 순서는 나 자신부터 돌봐야 됩니다. 그래서 나 자신부터 돌봐주고 챙겨주고 나를 위해 살아줘서 내가 흘러 넘쳐서 세상을 촉촉하게 적시는 것이 바른 방법이고 지속 가능한 방법이고 결국은 나도 세상도 이롭게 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세상만 붙고 정신없고 일 많고 이러면 나를 돌보는 것부터 그만두잖아요. 그래서 세상만, 세상에게 물만 붓, 붓는 의무나, 의무나 일이나 나한테 주어진 책임감만 다 하다가는 나도 마르고 세상도 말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서를 기억해 주세요. 나를 돌보아서 내가 흘러넘쳐서 세상을 촉촉하게 적신다. 네, 아주 심리상담적인 카드예요. 그래서 너무 좋아합니다. 키워드는 희망, 뭐 소확행 이런 것도 하지만 반대로는 밤이 시작됐고 힘든 시기다. 앞으로 많이 남았다. 이렇게 해석되기도 합니다. 이제 문, 달 카드입니다. 이 달 카드도 스토리가 참 많은 카드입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알 수 없다, 잘 모르겠다, 타로 카드도 답을 해주지 않는다, 막막하다 이런 뜻을 일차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왜냐? 주인공은 여기 가재입니다. 네, 정갈 아닙니다. 랍스타입니다. 맛있는 가재입니다. 가재가 자기가 살던 구역인 자기의 홈타운인 물을 떠나서 이제 땅으로 앞으로 길을 가야 됩니다. 막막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물어봅니다. 날 좀 도와주시오. 어떻게 해야 하오? 하지만 갑자기 조선어 말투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사는 개와 늑대가 친절하게 대답해 주는 것이 아니라 딴청을 피우는, 피우듯 다른 곳을 보고 또 짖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 호의적이지 않다는 거죠. 도와줄 마음이 없고 알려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원래 여기서 있던 게 자연스러운 존재들이라 물에서 온 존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알려줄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알 수 없고 막막하다. 뭔가 새로운 이제 경험해보지 못한 곳에 던져졌다. 이렇게 해석될 경우가 많고요. 하지만 힘든 카드는 늘 위로가 있다는 거 아시죠? 네, 갈 길이 여러 갈래가 아니라 하나입니다.
네가 가고 있는 그 길이 틀린 건 아니라는 말이죠. 그리고 그 길을 가는 동안 뭐 쨍한 태양은 아니지만 달이 은은하게 이제 비춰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아직 적응이 안 되고 눈이 아직 침침해서 까마득한 전혀 알 수 없는 것 같지만 내가 가야 될 길 맞게 잘 가고 있고 또 점점 이제 다시 적응하고 또 나를 좀 돕는 어떤 잔잔한 손길들이 나를 도와줄 거다. 이런 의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 카드가 이제 유니버설 웨이트, 뭐 New Vision 타로 카드, After, Before 타로 카드에서 스토리가 참 기가 막힙니다. 이전 영상에 있으니까 꼭 찾아서 한번 보시면 네, 심화학습이 되실 것 같고요. 네, 이제 밤이 끝났습니다. 아침이 됐습니다. 날이 밝고 태양이 쨍 하고 떠서 해바라기까지 막 등장하죠. 어, 정말 포동포동하게 살이 오른 아이가 백마를 타고 붉은 깃발을 들고 짜잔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기운이 엄청 좋죠. 밝고 좋을 때입니다. 풀릴 때입니다. 물 들어올 때입니다. 그러면 뭐 해야 되나요? 네, 쇠가 빠지게 노를 저어야 됩니다. 지금이 기회니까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아침이 되니까 출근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는 진짜 좋을 때입니다. 좋은, 좋은 카드죠. 왜냐하면 열심히 일한 만큼 태양이 뒤에서 쫙 비춰주고 있으니까 결과도 좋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일해야 되는 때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뭐, 뭐지? 뭐 연애를 하고 있는 중이다. 혹은 이제 회사에서 일하고 있다 하면 일복 터지는 거죠. 연인과의 관계에서도 여러 가지들을 즐길 것들, 해야 될 것들이 많은 거죠. 네. 하지만 어떨 때는 그게 한숨 나오는 일이기도 하잖아요. 또 그 이득이 직접 나한테 안 오는 뭐 직장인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더 아이쿠 라는 소리가 나오기도 하는 카드입니다. 하지만 일한 대가는 확실하게 있는, 지금 팍팍 뒤에서 밀어주는 힘이 있는 카드입니다. 네, 태양 카드였고요. 네, 드디어 이십 번 카드입니다. 이십 번 카드는 저지먼트, 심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카드고요. 어, 뭐랑 같이 보면 좋냐면, 네, 우리가 어려웠던 그 십 번 카드와 같이 보면 십 번 기억나시나요? 운명의 수레바퀴, 내가 투자해야 될 때고 뿌릴 때다. 그러면 이십 번 심판 카드는 투자한 것에 대한 결과를 취할 때고, 그리고 씨를 뿌린 것에 대한 추수할 때다, 이 뜻입니다. 네, 이 상징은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이제 죽었던 사람이나 살아있던 아이나 이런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자기가 살았던 대로 심판을 받는다. 잘 살았으면 상을 받고 못 살았으면 벌을 받겠죠. 그렇기 때문에 결과가 있다 라는 카드고, 어, 흐름이 좋으면 좋은 결과라는 어떤 약간의 단서를 주긴 하지만 뿌린 대로의 결과라는 게 조금은 무서운 현실입니다. 네. 시험 기간인데 팽팽 놀았나요? 혹은 이제 연인에게 사실 너무 함부로 했었나요? 그러면 그 대가를 치를 겁니다. 하지만 그 반대라면 이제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네, 이제 끝으로 네, 이십일 번 카드인 The World, 세계 카드입니다. 네, 어, 이 카드에 이거 약간 농담인데요. 여기에 공부하던 천사들 있죠. 공부 끝냈습니다. 짜잔! 공부 끝내고 얼굴을 쫙 들이밀고 이제 말할 준비가 됐습니다. 네, 공부 끝난 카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카드는, 어, 맨 마지막이나 뭐 핵심 이런 데 나오면 늘 좋습니다. 다 이루었다 하는 카드니까요. 어, 이 무희라고 춤추는 여인이라고 표현하신데요. 사실은 여인이 아닙니다. 여기 여성의 가슴이 있듯 여기 남자의 성기가 있다고 표현합니다. 네, 혹시 이 카드를 보고 이 카드가 누구, 이 카드에 나온 주인공이 누구냐라고 물으신다면 제일 전통적이고 합, 합당한 해석은 바로 바보라는 겁니다. 이렇게 자신의 원래 홈타운을 떠나 어떤 새로운 여행, 나를 찾는 여행을 떠난 바보가 결국은 네, 다 이루어서 아이언맨처럼 하늘을 날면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원하는 것을 다 이룬 카드기도 하고요. 여기 쭉 보면 이제 우리가 마라톤 일 등 하면 주는 이제 월계관 이런 것처럼 이거에 튼튼하게 원으로 매듭을 지어놨고요. 그다음 빨간색 끈으로 매듭까지 한 번 더 지어놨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이룬다, 다 이룬다, 성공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지만요. 늘 타로 카드는 반대의 뜻도 있잖아요. 좋지 않은 위치에 있을 때는 변하지 않는답니다. 이미 완성한 것이니까요. 변하지 않겠죠. 나를 괴롭히는 상사, 나를 괴롭히는 상황, 변하지 않는다. 어휴, 조금은 무서운 말이기도 합니다. 네, 이로써 어, 타로카드, 메이저 카드 스물두 장의 이야기를 모두 마쳤습니다. 네, 부족한 점이 많은 훑어보기였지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이 카드로 어떠, 이 카드를 어떻게 사용해서 타로 상담을 하는지, 타로 상담의 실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